저도 주변에 오일 풀링을 해봤다는 분들을 본 적도 있고요.
네.
인터넷에도 찾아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그 주변에 실제로 본 적 있어요, 이거.
아니, 저는 처음 들어봐요. 이 오일 풀링이란 게 뭐죠?
오일 풀링 되게 간단한데 공복에 올리브유를 입안에 머금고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gargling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
아, 레이먼 씨는 가글 하시다가 꿀꺽 맛을 보실 것 같은 느낌이, 그죠?
왠지 그런 느낌? 이렇게. <laughs> 삼키시면 절대 안 되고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gargling 하시다가 뱉어내셔야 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우리 여기서 한번 오일 풀링을 직접 한번 어떤 건지 좀 해보면 안 될까요? 자, 그럼 올리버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 천천히 다 받으시고요. 저희가 다 같이 오일 풀링 한번 해볼게요.
한 평소에는 이게 공복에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가글을 해야 된다고 해요.
10분.
근데 좀 시간이 좀 기니까 저희는 한 5분 정도 아주 간단하게
네. 네, 시작해주세요.
네.
하시고, 네, 이렇게. 입안 구석구석을 잘 이렇게 헹구고, 네.
괜찮으세요?
네.
괜찮으세요? 아, 저만 안 하고 있으니까 왠지 너무 죄송스러운 <laughs> 기분이 드는데. 아, 저분 뱉으셨는데 어떠셨어요? 하실만 하세요?
좀 많이 느끼하고 저는
네.
느끼하죠?
개인적으로 좀 괴롭습니다.
아, 약간.
아, 네. 여기 또 뱉으신 분 계신데 어떠셨는지.
또, 그 뒤에, 네.
별로예요.
별로예요. <laughs> 네, 그렇지만 이 자리에는 오일 풀링 효과에 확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나와 계세요.
네. 맞아요. 네. 그분은 아마 아직까지도 이거 계속 머금고 계시지 않을까.
네.
네.
네, 정말 좋았습니다 하신 분 누구시죠? 아, 또
아직까지도 계속.
하고 계셨구나.
너무 좋으셔서 아직도 물고 계셨군요.
제가 오일풀링을 하게 된 계기가 역류성 식도염이 심해가지고 치아 상태가 많이 안 좋았어요.
아, 네.
네.
그러면서 입에 염증도 심해지고 그러면서부터 시작하게 됐는데 그때 그 이후부터 지금 한 달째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면서 염증도 많이 가라앉고 그리고 아침에 이제 이 닦을 때가 그렇게 좀 많이 편안해졌어요.
네.
그럼 하루에 몇 번 정도 하시는 거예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상태에서도 입에 금니가 있기 때문에 올리브유를 한 5분 정도 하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잠들기 전에 또 5분 정도 하고 있어요.
아. 네, 정말 이주영 씨 말을 들어보면 오일 풀링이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.
그러시구나. 네. 네.